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를 강사로 한 이천이십일 하반기 성경 세미나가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온라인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성경 세미나는 해외 시청자들을 위해 유튜브 생중계와 함께 한국어와 영어, 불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중국어 등 여섯 개 언어 채널이 공식적으로 운영됐습니다. 말씀 전 해외 각지에서 씨엘에프를 통해 변화받은 목회자들의 축사와 간증이 있었고, 지난 미국 전도 여행에서 동행했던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아름다운 공연을 펼쳤습니다. 강사 박옥수 목사는 매시간 다른 주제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도들은 가까운 사람들을 초청해 함께 말씀을 들으며 복음 교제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번 하반기 성경 세미나는 이후 해외 여러 나라에서 각국의 일정에 맞춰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와 기독교 지도자연합 씨엘에프의 설립자 박옥수 목사의 미국 선교 기자 간담회가 지난 십구일 서울 양재동에 있는 더 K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기자간담회는 미국 선교, 복음으로 새로워지다라는 제목으로 이번 박옥수 목사의 미국 전도 여행의 성과를 살펴보고 그 의미를 되짚어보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번 하반기 전도 여행의 일정과 성과를 담은 영상을 시청한 후 시작된 회견에서 박옥수 목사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중점으로 예수님에 의해 쓰인 새 언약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 말씀을 들은 미국 목회자들이 죄사함을 받고 기뻐했다는 모두 발언을 했습니다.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에는 미국 전도 여행과 관련된 내용과 앞으로의 선교 방향 등 다양한 질문이 오갔고, 박 목사는 정확한 복음을 올바르게 믿어야 함을 강조하며 자리에 모인 언론인들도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길 바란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지금 우리가 이제 사역이라고 편하게 얘기를 하고 우리 사도행전의 역사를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선교인 하고자 하신 분들이 각 세계 나라에 나가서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하면서 선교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 선교의 결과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얻어 들어오는 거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그동안 느꼈습니다. 저 역시도 해외에 나가서 그런 분들을 만나보고서도 같이 그런 걸 느꼈었는데, 오늘 목사님께서 이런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또, 어, 이 직접 가셨을 때 목사님을 모시고자 해서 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인다는 것, 그거에 대해서 공감을 얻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에서도 목사님이 뭐 이렇게 부활절 돔 구장에서 부활절 행사를 뭐 이만 오천 명, 몇천 명, 몇만 명씩 모여서 그런 행사를 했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 위드 코로나로 발전 바뀌게 된다면 우리 목사님께서도 그런 또 장을 한번 마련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 그런 거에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은 팬데믹과 상관없이 기쁜 소식 선교회와 박옥수 목사를 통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구원의 말씀을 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시월 십육일 기쁜 소식 선교회 파라과이 지부가 굿뉴스 월드의 후원으로 과이라주 마우리시오 호세 트로체에서 무료 의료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월 초 보케론주의 인디언 마을 얄베상가에 이어 두 번째로 진행된 의료봉사로 하나님의 선교총회의 루카스 프라카 목사의 초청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가정의학과, 소아과, 치의학과, 응급의학과 등 아홉 명의 전문의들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료를 맡았고 라보라토리오 사바를 비롯한 다섯 개 제약회사에서 의약품을 후원했습니다. 한편 과이라주 주지사인 후안 카를로스 베라 박사는 의료봉사 현장을 방문해 한이용 목사와 의료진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Lo recibimos con mucho, eh, con mucho fervor, agradecidos, porque se entregan, eh, se hacen atenciones con especialistas. Eh, he visto que entregan medicamentos de, de muy buena calidad y eso es importante para, para este momento en el cual estamos saliendo de una pandemia y hay mucha gente enferma aún por otras patologías, ¿verdad? Eh, la finalidad de todo cristiano es siempre pasar la mano al más necesitado. Yo creo que eh, la, la organización está abocada a ese tipo de servicio, ¿verdad?
같은 날 저녁에는 의료봉사를 요청한 루카스 프라카 목사가 시무하는 하나님의 선교총회에서 한이용 목사를 강사로 성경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파라과이 교회 측은 이번 의료봉사를 통해 총 삼백육십 명의 환자를 진료했으며 앞으로 의료봉사를 꾸준히 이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링컨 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생들이 지난 십육 일 말레이시아 학생들을 위한 온라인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주최했습니다. 학생들이 케이팝 댄스 클래스, 케이팝 클래스, 한국어 클래스, 민간 외교, 마인드 클래스 등 세부 코너와 기자단, 방송, 총괄 진행 등을 맡아 프로그램 전반을 준비했으며 영어로 복음을 전하고자 성경 공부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줌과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이루어져 말레이시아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었고 엔터테인먼트, 패션, 음식, 드라마 등 관심 주제를 나누어 소그룹으로 진행된 행사는 두 나라 학생들 간에 더 깊은 유대감을 쌓는 기회가 됐습니다.
저는 공부에 의욕도 없고 영어도 항상 꼴찌였는데 이번에 케이팝 song class 사회를 맡게 되면서 제 영어 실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복음을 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내가 과연 영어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컸는데 막상 해보니 왜 여태까지 내가 이런 도전을 하지 않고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영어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링컨 고등학교 측은 학생들이 모든 프로그램을 영어로 진행하면서 실력을 키우는 한편 복음을 전하는 기쁨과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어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쁜 소식 양천교회는 박옥수 목사 온라인 성경 세미나 기간 동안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전도 활동을 펼쳤습니다. 장년회, 부인회, 청년회, 각 부서별 온라인 복음전도 워크숍, 에스엔에스 전도 활동, 가족 랜선 모임, 새벽 지하철 신문 전도 및 전단지 배포, 가판 전도 등을 진행한 가운데 옥외 전광판 광고와 언론사 광고 게시 등 미디어를 활용해 시민들에게 성경 세미나 소식을 알렸습니다. 한편 세미나 기간에는 가족 및 주변 지인들을 찾아가 함께 말씀을 들었고 이번 성경 세미나에서 구원을 받은 참석자들의 간증도 이어졌습니다. 기쁜 소식 양천교회는 이번 성경 세미나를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었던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 대학 청년부는 이번 온라인 성경 세미나 초청을 위해 지난 십육 일과 십칠 일 영어권과 스페인어권을 대상으로 씨야 복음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이 행사는 전 세계에 있는 기독교 청년들을 위해 왜 그리스도인은 어려움을 겪는가라는 주제로 공연, 마음 두드리기 토크, 간증, 이 부 신앙 상담 등 다양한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말씀 시간과 이 부 신앙 상담 코너에서는 강남교회 대학부 청년들이 직접 복음을 전했고 참석자들은 각자 만났던 어려움이 복음과 만나는 연결고리가 될 수 있었다고 기뻐하며 앞으로도 말씀을 듣고 싶다는 소감을 전해왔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 다문화팀은 지난 십육 일 전국에 있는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온라인 다문화 존중교육 시즌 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를 앞두고 교회의 마음을 받아 함께 복음의 발걸음을 내딛고자 마련됐습니다. 다문화 존중교육, 어린이 댄스팀 공연, 세계 시민 퀴즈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돼 참석한 가족들이 적극적으로 함께했고 마인드 강연 시간에는 낮은 마음이 다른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비결이라는 강연을 듣고 참가자들의 소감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하반기 박옥수 목사 온라인 성경 세미나를 홍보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십육 일 기쁜 소식 동서울교회는 사랑 나눔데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그동안 중랑, 구리, 노원 일대 다문화, 실버, 청소년들을 위해 개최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한마음으로 후원한 이들에게 감사를 표하고자 열렸습니다. 활동 영상, 신문자 후원회장의 환영사, 함께해온 지역 주민 및 후원자들의 소감 발표가 이어졌고 동서울교회는 후원자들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담임 신만성 목사는 타인을 위해 희생한 이들 덕분에 세상이 따뜻해졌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세상 모든 죄를 담당하셨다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동서울교회는 이번 사랑 나눔 데이를 계기로 계속해서 지역사회를 위해 행복을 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쁜 소식 마산교회 주일학교는 지난 십육 일 오세아니아 사 개국과 함께하는 온라인 글로벌 키즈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캠프 진행에 앞서 김종호 목사가 축하 메시지를 보냈고 새로운 친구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을 시작으로 찬송 배우기, 율동 따라하기 등을 통해 즐거움을 나눴습니다. 이어 말씀 시간에는 정주리 교사가 헬렌 켈러의 가정교사 앤 설리반 이야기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고 말씀을 들은 어린이들은 소그룹 시간에 리마인드 퀴즈를 하며 복음을 더 자세히 듣고 구원 간증을 하기도 했습니다. 마산 지역은 매달 글로벌 키즈 캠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쁜 소식 안산교회 청년회가 지난 십오 일 제삼 회 레벨업 코리아를 진행했습니다. 레벨업 코리아는 참가자들이 신선한 관점에서 한국 문화를 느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참가자들은 매회 마인드 강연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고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안산교회 청년회는 기획단 자원봉사자들이 마음을 다해 레벨업 코리아를 함께 진행해줘 감사하다며 이들이 굿뉴스고 프로그램과 연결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교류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원주교회 청년회가 지난 십 일 청년 구원간증 집회를 열었습니다. 청년 성도 열여섯 명이 참가해 오 분 동안 구원 간증을 했고 원주교회 성도 모두가 심사위원이 돼 온라인 투표를 통해 대회에 함께했습니다. 참가한 청년들은 복음의 발걸음상과 복음의 씨앗상을 받았고 청년들은 이번 대회로 자신의 마음속 복음을 되돌아보고 복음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